를 치시는 분이 계시는데 보르도동의 차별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르도의 사용 목적은 아까 황의 사용 목적인 진균, 즉 곰팡이병 플러스 세균성병까지 잡아줍니다. 화상병이 골치 아프죠? 화상병 한번 걸렸다 하면 몇 킬로 반경 이내에 다 파내야 돼요. 그만치 무서운 병이에요. 이걸 미리 예방을 하는 차원에서 보르도를 살포를 하는데 위험한 성분이기 때문에 잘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주의사항은 싹 트기 전에 사용하시는데 잎눈이나 꽃눈 나오기 전에 권장. 날이 갑자기 따뜻해지면 눈이 나와 싹틀 준비를 하기 때문에 약해를 입을 확률이 커지기 때문에 꼭 지켜주시길 바라겠어요. 사용 시기를 놓치면 꽃과 잎이 다 탑니다. 꼭 잎눈이나 꽃눈이 나오기 전에 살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보르도의 사용 시기는 3월에 온도는 갑자기 올라가고 그렇기 때문에 꼭 날씨 상황을 판단하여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제품인 보르도동이 있어요. 이건 어떤 차별화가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보르도동은 유기농 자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보르도액보다 안전합니다. 또 수용성이 좋고 함량이 타 회사보다 높아요. 유효 성분인 구리가 초미세화에 막히지도 않고 부착성이 뛰어나 효과가 우수합니다. 자체 연구 개발된 특수보조제 첨가로 인하여 기상 악화에 따른 약해 발생이 경감합니다. 기존 제품보다 표면 장력이 현저히 감소되어 식물체의 분산 및 흡착이 아주 우수합니다. 요 밑에 사진과 보시다시피 표면 장력이 현저히 감소되면 식물체의 분산 및 흡착이 우수할 수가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아주 중요한 그래프입니다. 이게 표면 장력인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표면 장력이 낮으면 낮을수록 분산력 및 흡수율이 우수하기 때문에 다른 제품과 비교를 해봤는데 보르도동은 아주 낮았어요. 그래서 분산력과 흡수율이 매우 우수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에 살포는 우리가 직접 보르도동을 살포를 해봤어요. 사진과 같이 빠른 분산과 빠른 흡착으로 인해서 5분이 바로 지났는데 바로 흡수해버렸습니다. 금방입니다, 이건. 보르도동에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30도 이상의 고온에서는 혼합, 혼용 사용 않습니다. 젖은 날이나 안개가 마르기 전에, 그리고 이슬이 마르기 전에 살포는 피합니다. 장마 이후 여름철은 이제 고온으로 올라가잖아요. 그때 장애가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때는 사용을 조금 가급적이면 피해 주시고, 수세가 약한 나무나 이상기온이 예상되는 경우는 낙엽을 조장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용하지를 않습니다. 구리에는 민감한 품종에는 사용할 때 꼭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